주님의 평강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깊은 산속을 걸어가던 사람이 한쪽 다리가 없어서 절뚝거리며 다니는 여우 한 마리를 보았습니다. 이러한 산속에서 어떻게 먹이를 구할 수 있을까? 걷기에 불편한 여우에게 붙잡힐 만한 동물은 없을 텐데 하면서 걱정할 때 호랑이 한 마리가 사냥한 먹이를 물고 나타났습니다. 얼마쯤을 먹다가는 나머지 부분을 그냥 놔두고 사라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한쪽 다리가 없는 여우가 나타나서 나머지 고기를 먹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일이 그 다음 날에도 동일하게 일어났던 것입니다. 이 광경을 목격한 산속의 사람은 하나님께서는 이런 여우조차도 굶어 죽지 않게 저러한 배려를 하시는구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그렇다면 하나님은 나에게도 먹을 것을 분명히 주실 것이니 기다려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며칠을 기다려도 아무것도 먹을 것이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볼멘소리로 하나님께 구합니다. 다리 없는 여우를 보살피듯 배고픈 저도 보살펴 주십시오. 바로 그 순간 이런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너는 잘못 이해하고 있다. 여우를 닮지 말고 호랑이의 행동을 배우도록 하라. 이 교훈적인 이야기는 우리가 사물이나 되어지는 일을 이해하는 방식이 얼마나 자기 중심적으로 보며 자기 편리적으로 행하는지를 생각하게 합니다. 우리가 객관적으로 보고 생산적으로 사물을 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의 지혜로 통전적인 관점을 가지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에 부용하며 그의 판단은 측량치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선을 행하심으로 하나님의 은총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